시작. 내가 춤 가르쳐 줄게요. 시작. 배워. 하나, 둘, 셋, 넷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차차차차. 저기 춤추는 저기
아니요.
회사
신호가
집 나온 아저씨. 저기 뭐야? 어서 와. 소주 하나.
우리가 줄 밖에 없어.
아, 저기 지금 다른 사람은 땅 쪽으로 갔지. 어, 다른 사람들.
딴 차로.
어, 다른 차로. 우리는 이쪽에서 출발한 거니까. 아, 저기. 우리가 이런 수가 많아요?
저는 그때 안 나온 것 같은데 인간 시대인데.
어, 맞아.
아, 새로 발탁했나 본데.
딱 있잖아. <laughs> 신입이요.
그 신고를 해야지.
신고식 해야 신고식.